시월 십일 앉은자리 새벽기도회를 시작합니다.
왜 나를 깊은 어둠 속에 홀로 두시는지, 어두운 밤은 왜 그리 길었는지, 나를 고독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예레미야 이십삼 장 일 절에서부터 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 목장의 양떼를 멸하며 흩어지게 하는 목자에게 화 있으리라. 그러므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 백성을 기르는 목자에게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가 내 양떼를 흩으며 그것을 몰아내고 돌보지 아니하였도다. 보라, 내가 너희의 악행 때문에 너희에게 보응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내 양떼에 남은 것을 그 몰려갔던 모든 지방에서 모아 다시 그 우리로 돌아오게 하리니 그들의 생육이 번성할 것이며 내가 그들을 기르는 목자들을 그들 위에 세우리니 그들이 다시는 두려워하거나 놀라거나 잃어버리지 아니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때가 이르리니 내가 다윗에게 한 의로운 가지를 일으킬 것이라. 그가 왕이 되어 지혜롭게 다스리며 세상에서 정의와 공의를 행할 것이며 그의 날에 유다는 구원을 받겠고 이스라엘은 평안히 살 것이며 그의 이름은 여호와 우리의 공의라 일컬음을 받으리라. 그러므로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날이 이르리니 그들이 다시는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신 여호와의 사심으로 맹세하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집 자손을 북쪽 땅 그 모든 쫓겨났던 나라에서 인도하여 내신 여호와의 사심으로 맹세할 것이며 그들이 자기 땅에 살리라 하시니라. 아멘.
내 빛이 되시는 주님만 내 친구 되시는 광야, 주님 손 놓고는 단 하루도 살 수 없는 것 광야, 광야에 서 있네. 주께서 나를 사용하시려, 나를 더 정결케 하시려 너를 택하여 보내신 그곳 광야. 성령이 내 영을 다시 태어나게 하는 곳 광야, 광야에 서 있네. 내 자가 산산이 깨지고 높아지려 했던 내 꿈들도 주님 앞에 내려놓고 오직 주님 뜻만 이루어지기를, 나를 통해 주님만 드러나시기를, 광야를 지나며.
오늘 새벽도 우리 주님의 크신 은혜가 여러분과 여러분 가정에 가득하기를 축원합니다. 우리는 지난 월요일에 정의와 공의로운 교회가 되어야 한다고 이야기했었어요. 오늘은 이 정의와 공의가 도대체 뭘까? 이걸 좀 여러분들과 나누게 될 것 같습니다. 정의와 공의는 성경에서 구별되어서 이야기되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예를 들면 사람이 할 수 있는 정의로운 삶이 있는 반면에 사람이 정말로 할 수 없는 의는 공의로 구별되기도 합니다. 오늘과 같이 묶음으로 나오게 되는 상황에는 정의와 공의가 가진 근본적이고 보편적인 특성, 가장 중심적인 이야기라는 거죠. 그 의로움이 가지고 있는 보편적인 이야기들을 할 때 이렇게 묶여서 나옵니다. 먼저 오늘 말씀의 상황을 보면 육 절 말씀에 그의 날에 유다는 구원을 받겠고 이스라엘은 평안히 살 것이며 그의 이름은 여호와 우리의 공의라 일컬음을 받으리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상황은 남유다 마지막 왕 시드기야의 두 눈이 뽑힌 채 바벨론 포로로 갔는데 이 시드기야의 이름 자체가 여호와는 나의 공의라는 뜻이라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멸망당하는 그 나라의 왕의 이름이 시드기야, 즉 공의, 또 앞으로 올 그의 날에 유다가 구원받는 바로 그날에 회복하게 되는 외침이 뭐냐면 여호와 우리의 공의라 일컬음을 받는 자가 등장을 한다는 거예요. 옛시대의 왕의 정체성도 그랬고 새롭게 만나게 될 그 왕의 정체성도 사실은 공의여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 말씀 가운데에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우리에게 묻고 있는 것은 얘들아, 너희가 공의로워야 할 너희의 정체성이 사라졌다는 거예요. 이유가 뭘까요? 여러분, 정의와 공의라는 게 우리가 막연히 알고 있지만 사실 그 근본적인 것이 무엇인가를 설명한다는 게 참 힘들죠. 오늘 내가 서 있는 모습을 바로 알기 위해선 반대편에서 바라볼 때 오늘 내가 어떠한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는가를 쉽게 아는 경우들이 더 많습니다. 여러분, 정의와 공의의 반대말은 불의, 악함인 거잖아요. 그죠? 오늘 본문 말씀에 그 악함이 뭔지 불의가 뭔지 나와 있어요. 일 절부터 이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 목장의 양떼를 멸하며 흩어지게 하는 자의 목자에게 화 있으리라. 그러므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 백성을 기르는 목자에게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가 내 양떼를 흩으며 그것을 몰아내고 돌보지 아니하였도다. 보라, 내가 너희의 악행 때문에 너희에게 보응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여러분, 너무 중요한 말씀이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공의가 뭐냐? 아니, 반대말로 그 불의와 악함이 뭐냐면 목자들이 양떼를 돌보지 않았다는 거예요. 아니, 적극적으로 오히려 흐트려서 헤매게 해버렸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공의는 아주 간단한 거였습니다. 맡겨진 양떼를 잘 돌보는 것이다. 그것이 공의인데 오히려 너희들이 돌보기는커녕 흐트러 버렸다. 여러분, 각자의 역할에 맞춰진 의롭다라는 평가를 받는 것, 잘했다, 의롭다, 이건 간단한 거잖아요. 부모는 자식 잘 돌보는 거, 좋은 교사는 학생들 잘 가르치는 거, 사랑하는 거예요. 그렇다면 여러분, 여호와는 나의 공의입니다라고 부르짖어야 될 이 사람들이 누구예요? 그럼 이 시대 여러분, 하나님이 선택하고 또 세워주신 그 이스라엘 백성, 그것을 대연하는 것이, 대변하는 것이 곧 교회라는 것을 우리가 압니다.
그럼 우리가 누구를 돌보아야 될까요? 우리는 우리에게 맡겨진 지체들을 돌보아야 돼요. 내가 교사면 내게 맡겨진 학생들을 잘 돌보아야 돼요. 그런데 만약에 내가 그 한 사람 지체와의 연합을 놓치고 내 먹을 것을 위해서 멀리하고 내 돈벌이 때문에 멀리하고 내 감정, 감정적인 문제 때문에 잘 돌보지를 못한다. 아니 오히려 때로는 내모는 경우들도 있어요. 나랑 맞지 않으니까 나가라고. 그건 의롭지 않다는 거예요. 신앙생활이 오래된 사람일수록 이제 처음 시작한 사람을 위해 최선을 다해야 됩니다. 우리 신앙생활을 보고 처음 신앙을 가진 자들이 배우게 되기 때문에 그래요. 이게 바른 건가 보다. 그런데 바르다, 바르다라고 생각하고 배웠던 것이 결국에는 내 시간과 내 물질과 언제나 내가 우선된 것들이 올바른 신앙생활이라고 배우게 된다면 결국에는 이 공동체는 흩어지게 되는 거예요. 그건 의로울 수가 없죠. 자, 그런가 하면 그 공의라는 것은 공동체적인 의미도 있습니다. 각자가 그렇게 살면 교회에도 주님의 몸된 공동체이기 때문에 교회가 가져야 될 공적인 공의가 있는 거예요. 그건 바로 이 세상을 사랑하는 겁니다. 또 주 안에서 연합된 교회들이 한 교회라도 실족하지 않기를 위해서 않도록 우리가 함께 기도하는 거예요. 주 안에 하나 되는 연대의식이 있어야 돼요. 하나님께서는 한 생명이라도 그의 잃어버린 양을 찾기 위해서 오늘 이 시대에 교회를 세운 거고 수많은 교회들을 세움으로 인해서 서로 연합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공의의 또 다른 이름이 뭘, 뭐겠습니까? 공의는 곧 그 동전을 돌려보면 사랑이라는 이름이 있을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 공의와 사랑은 동전의 앞뒷면처럼 서로 다르지 않아요. 사랑하는 여러분, 정의로운 나라를 꿈꾸십니까? 교회가 먼저 사랑의 마음을 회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교회들의 문제가 보이십니까? 먼저 우리가 연합의 정신이 회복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최근에 한국 교회를 보면서 우리는 비판과 눈물은 흘리지만 그것 때문에 믿음을 잃어버리고 소망까지 잃어버리는 경우들이 참 허다한 것 같아요. 물론 문제만 보면 교회들의 문제들이 너무나 절망 수준인 경우들이 참 많아요. 그러나 여러분, 오늘 한 가지 희망을 주님께서 주시지 않습니까? 삼 절부터 사 절입니다. 내가 내 양떼에 남은 것을 그 몰려갔던 모든 지방에서 모아 다시 그 우리로 돌아오게 하리니 그들의 생육이 번성할 것이며 내가 그들을 기르는 목자들을 그들 위에 세우리니 그들이 다시는 두려워하거나 놀라거나 잃어버리지 아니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여러분 보셔요. 아무리 암울하고 정말로 어려운 시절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삼 절 말씀처럼 결코 포기하지 않으세요. 내가 내 양떼에 남은 것을 그 몰려갔던 모든 지방에서 모아 다시 그 우리로 돌아오게 하리니. 또 사 절 말씀이에요. 내가 그들을 기르는 목자를 다시 세우겠다라는 겁니다. 어, 그냥 여기에는 일반 목자라고 되어 있는데 공동번역 성경을 보면 참 목자라고 번역을 하고 있어요. 또 새번역 성경도 현대인의 성경도 마찬가지예요. 진짜 목자, 참다운 목자를 세워줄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여러분, 이것이 바로 우리에게 소망의 말씀이 되기를 원합니다. 지난 시간 우리들이 교회의 역사를 돌아보면 수많은 교회들이 아픔이 참 많았어요. 여러 분쟁의 형태들이 있었던 많은 교회들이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결국에는 하나님은 그 교회를 세워나가시더라고요. 당신의 방법대로. 여러분, 오늘 말씀 이 오 절부터 육 절 말씀 보면 주님께서 바로 그 시대에 예수 그리스도를 예언해주고 계시잖아요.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때가 이르리니 내가 다윗에게 한 의로운 가지를 일으킬 것이라. 그가 왕이 되어 지혜롭게 다스리며 세상에서 정의와 공의를 행할 것이며 그의 날에 유다는 구원을 받겠고 이스라엘은 평안히 살 것이며 그의 이름은 여호와 우리의 공의라 일컬음을 받으리라. 아멘. 여러분, 그의 날이 언제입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그날, 그분은 이 세상에서 정의와 공의를 행하신 거예요. 한 사람도 잃어버리지 않기 위해서 당신은 당신의 목숨을 내어 던짐으로 이 땅에 정의와 공의를 행하셨어요. 그것은 사랑이었어요.
그래서 우리는 구원을 받고 우리는 어떤 문제에 있어도 평안히 살 것입니다. 이제 남아있는 건 우리의 삶이에요. 이제 우리 역시 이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기 위해 이 교회에 모여서 하나가 된 거예요. 먼저 우리는 서로를 사랑해야 돼요. 지체의 관계들이 회복이 돼야 돼요. 서로를 사랑해서 이 교회는 또 다른 교회들을 사랑해야 돼요. 연합해야 돼요. 한 교회라도 실족하지 않기 위해서 눈물로 중보하고 기도하며 도와줘야 돼요. 그리고 우리는 그것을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 즉 정의와 공의 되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교회의 주인이 되어서 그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이 땅에 잃어버린 백성들을 돌아오게 하는 그 길을 걸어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앉은자리 기도에 참여하신 여러분, 정의와 공의 되신 유일하신 왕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내 백성이 나를 떠나 돌아섰지만 내 사랑이 내 백성을 포기 못하니 내 모든 것 내어주고 나 그들을 얻으리라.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돌아서도 그는 변치 않네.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넘어져도 그 사랑 영원하네. 내 백성이 나를 떠나 돌아섰지만 내 사랑이 내 백성은 포기 못하니 내 모든 것 내어주고 나 그들을 얻으리라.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돌아서도 그는 변치 않네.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넘어져도 그 사랑 영원하네. 사랑은 오래 참고 자신을 내어주네. 서로 사랑할 때 세상은 주고네. 사랑은 절대 지지 않네. 사랑은 오래 참고 자신을 내어주네. 서로 사랑할 때 세상은 주고네. 사랑은 절대 지지 않네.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돌아서도 그는 변치 않네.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넘어져도 그 사랑 영원하네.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돌아서도 그는 변치 않네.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넘어져도 그 사랑 영원하네.